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유효림입니다. 평택시의회 김기성 부의장이 다가오는 육 일삼 지방선거 불출마 선언을 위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불출마에 대한 이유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오일 오후 평택시의회 간담회장, 언론과 시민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자리에서 김기성 부의장이 육 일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불출마하겠다는 내용의 기자회견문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는 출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많은 시민들로부터 이번 선거에 시장 또는 도의원 출마를 권유받기도 했지만 내려놓을 것은 과감히 내려놓고,
이번 선거에 시장 또는 도의원 출마를 권유받기도 했으나 더 큰 미래와 평택 발전을 위해 당분간 재충전과 단련의 시간을 갖겠다는 이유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평택시의회 부의장 김기성 의원은 삼선 시의원으로 지난 십이 년 동안 열정을 다해 일해왔던 것처럼 남은 임기도 시민의 작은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변함없이 민의를 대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이번 선거에는 불출마하지만 앞으로 주어진 소명인 더민주소속 도지사와 시장, 도의원, 시의원 후보의 당선을 위해 책임감을 갖고 뛰겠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저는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 불출마하지만 저에게 주어진 소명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지사, 시장, 도의원, 시의원 후보의 당선을 위해 무거운 책임으로 뛰고 또 뛰겠습니다.
김 의원은 금호환경 문제와 에바다 장애인 비리재단, 퇴진과 정상화를 위한 대책위 공동대표 활동 등 이십여 년의 노동운동과 지역사회 활동을 바탕으로 진보정당 최초 평택시 의원에 당선돼 지난 십이 년 동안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에서 다음 선거까지 이 년의 공백 기간 동안 어떻게 정책 입지를 다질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김 의원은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며 시민의 눈높이에서 소통을 늘리기 위해 단련의 시간이 필요하고 시민의 요구와 그에 따른 대안 고민이 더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김기성 부의장은 유월 지방선거 불출마라는 어려운 결정을 하기까지 오랜 시간 번민과 고뇌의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현재의 자리에 맡은 바 충실하며 단련의 시간을 갖겠다고 한 만큼 앞으로 평택시를 위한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유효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